자, 안녕하십니까, BMW 준수팍입니다. 갑자기 왜 또 이제 영상 키게 됐냐? 제가 오늘 X4 20i 프로 출고하러 또 이제 인천으로 또 떠나게 됐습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요 지금. 거의 제 입에서 나는 연기가 4기통 정도에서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 시승 차량 앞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228i xDrive 사륜이기 때문에 좀 언 도면에서도 되게 유리하다. 그리고 오늘 또 제가 이제 좀 준비하면서 기프트 박스 용품 다 깔끔하게, 이게 저는 제일 좋더라고요. 필요하신 거 다 골라서 쓰실 수 있고 차량은 또 인도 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또 준비를 해봤고, 오늘 사실 출고 X4 차량을 구매하실 대표님을 뵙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인천에 저랑 이제 다 자주 이제 거래하고 연락하시는 또 썬팅 업체 대표님이 계셔서 그쪽 대표님이랑 또 저희 이제 출고 하시는 대표님을 또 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저를 통해서 이제 출고를 진행을 결정하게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인천에 또 달려갑니다. 그래서 조금 있다가 아마도 작업장에 있는 X4 차량 잘 작업된지 한번 보면서 번호판도 좀 끼워드리고 문제 있는지 없는지 눈으로 한 번 더 보고 차를 저희 대표님께 인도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인천으로 떠나보겠습니다. Let's go! 전시장에서 이제 출발합니다. 저희 이제 또 안전운전 해야죠. 야, 228i. Wow. Wow. 와, 엔진 소리. 와우. 아, 요즘 가끔 이제 그런 말씀 주세요. 5 시리즈나 일부 차종들이 비상등을 켜는데 요런 데 있어가지고 터치식으로 이제 넘어갔잖아요. 비상 깜빡이 누를 때 조금 뭔가 이질감 든다라고 많이 말씀 주시는데 228 바로 여기 있죠. 버튼식 one 바로 버튼을 바로 누를 수 있다. 아, 스타벅스 PPL 아닙니다. 그래서 인천 앞으로 남은 시간은 44km 정도 남았고 갈 길이 멀어요. 멀지만 제가 믿고 또 진행해주신 대표님 위해서 이제 차 한번 보러 가야죠. 번호판도 좀 달고. 잠시만요. 아, 번호판을 두고 온 거 같아. 아니, 번호판, 아! 오! 번호판 안전하게 다시 지금 이제 목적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저는 조금 있다가 출고장에서 뵙겠습니다. 준수 팍! 이제 한 13분 정도 남았습니다. 13분 정도 남았는데 제가 오면서 약간 스포츠 모드로 하고 엔진을 좀 느끼면서 왔는데 명차네요. 뒤에서 말 소리가 들립니다. 그르릉 그르릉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들어서 저는 오는 내내 생각보다 너무 만족스러우면서 왔어요. 그리고 사륜이라 또 이제 차체 밸런스 같은 경우도 역시 좀 편하고 좋네요. 상대적으로 안정감이 있고, 지금 이제 뭐 도착지까지 대략 한 13분 정도 남았어요. 썬팅 업체 이제 대표님 만나 뵙고 차량 받으실 대표님을 위해서 같이 검차 한 번 더 하고 용품도 좀 한번 세팅 다시 해드리고 작업된 거 한번 이제 영상으로 쫙 보여드리면서, 연말이잖아요. 네, 12월 연말이 또 다가왔고 12월까지 일단은 개소세, 개별 소비세가 또 따로 적용돼 있어가지고 어쨌든 조금이라도 소비자 입장에서도 좋은 거 잡아가시는 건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연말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은 항상 있기 때문에 기대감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기대감이 곧 고객님이 원하시는 뭐 할인이 될 수도 있고 프로모션이 될 수도 있고 뭐 서비스가 될 수도 있고 니즈에 맞춰서 준비해드리려고 제가 또 있는 거니까 편하게 좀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사실 3 시리즈랑 X6 영상의 조회수가 감사하게도 너무 잘 나와줬기 때문에 그 관심으로 인한 문의가 사실 압도적으로 많았어요. 압도적으로. 그래서 제 다른 차량들도 좀 열심히 좀 찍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는 이제 더 이제 열심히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12월 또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로 또 마무리를 해야죠. 그게 제 목표입니다. 갑자기 막 이러다가 갑자기 또 진지한 얘기하고, 제가 원래 약간 또 진정성 있을 땐 진정성 있는 모습 보여드린다. 고로 이 진정성은 고객님의 차량 인도에 128% 포함됩니다. 128%. 이제 곧 차 도착하니까 거기서 한 번 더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여기 썬팅샵 포포오토, 네, 여기 지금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게 대표님 차량, 여기 안에 지금 안 보이죠? 일부러 제가 숨겨놨어요. 잘 안 보이게 하려고. 지금 저희 대표님 살짝 서 계시는데, 자 이제 또 아까 이제 기프트 박스 또 이제 준비해 놓은 거라, 그럼 이제 이거를 들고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제 뭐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안 들어가지는데 이거 안 들어. 여기가 이제 운영하시는 샵입니다. 뭐 원하시는 작업이나 인천, 대전 어디든 여기 작업하시면 이제 좋은 금액으로 잘 해주시니까. 또 이제 이 차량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제 X4 20i M스포츠 프로 SE 브루클린 그레이 모카 시트 작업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저도 이제 여러 업체 많이 맡겨봤는데, 저도 이제 여기 대표님 작업장은 이제 종종 와봤는데 또 이 조명에서 X4를 보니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 X4 원래 런 아웃 재고였어요. 원래 마지막 재고였는데 1분기 내년 3월까지 나온다고 하네요. 색상 깔끔하죠. 그리고 포인트 뭐냐, 블랙 휠과 레드 캘리퍼, 요게 포인트고, 아까 보여드린 앞에 블랙 그릴, 그리고 요 모카 시트로 좀 준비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문콕에 대한 보호 PPF 필름, 그리고 도어 컵 엣지, PPF까지 모두 들어가 있다. 광 보세요. 광 너무 깔끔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나중에 또 한번 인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 포포오토, 여기 이제 썬팅샵 편하게 연락 주시면 어디든 좋은 값에 진행해드린다고 합니다. 그럼 저는 이제 용품을 또 실어야 되니까 용품 싹, 항상 제일 만족스러워 하시는 용품, 연말 12월 개별 소비세랑 이런 거 놓치지 마시고 좋은 프로모션과 할인 준비할 테니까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BMW는 스마트 할부로, 현금보다 스마트 할부. 이상 준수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Was what felt right. 'Cause we were never meant to be. Dum dum da dum day.